네, 안녕하세요. 금조입니다. 네, 회피복장 획득 퀘스트 공략을 위해서 방송을 켰습니다.
うん。
네, 회피복장을 주는 퀘스트는 자유에 있고요. 십성 무기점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무기점에서 받을 수 있고, 퀘스트의 제목은 신대륙의 하늘과 꽃, 특수격투장, 그 좁은 데에다가 리오레이아 아종, 리오레우스 아종, 그 역전 개체로 두 마리를 풀어놓은 퀘스트입니다. 지금 제가 몇 번 해봤는데 삼수레 퀘스트인데 혼자 깨려면 꽤 어렵습니다. 근데 회피복장이 이제 뭐냐? 회피복장 설명을 드리면, 회피 중에 무적 시간이 길어지고 몬스터의 공격을 직전에 회피하면 일시적으로 공격력이 올라가는 굉장히 좋은 아이템입니다. 이거 부동복장보다 제가 봤을 때는 회피복장이 더 좋습니다. 지금 타임 어택 영상이나 몬스터들 빨리 잡으시는 분들이 회피복장을 구하셔서 요거를 먼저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퀘스트를 어떻게 하면 띄울 수 있느냐, 그 얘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위험도 별 두 개, 별 두 개인 역전 개체를 여러 종 수렵하면 된다고 합니다. 위험도 별 두 개인 역전 개체는 제가 이제 차례대로 불러드리겠습니다. 레이기에나, 우라간, 우라간킨, 리오레, 리오레이아 아종, 오도가론, 리오레우스, 리오레우스 아종, 디아블로스, 디아블로스 아종, 볼가노스, 바젤기우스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총 열 마리고요. 이 역전 개체를 만나서 수렵하면 됩니다. 근데 여러 종을 잡아야 된다. 그래서 이 중에 한 여섯 종 정도 잡으면 이 퀘스트가 뜬다고 합니다. 저도 이 퀘스트 띄우느라고 꽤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역전 개체 이제 별, 별 두 개짜리 역전 개체가 찾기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체감으로는. 그래서 이제 파티 플레이에도 들어가고 막 이렇게 찾아가지고 겨우겨우 흔적 발견해서 리오레이아 아종이랑 이제 오도가론을 두 마리 더 띄웠더니 잡아봤더니 저도 이제 퀘스트가 떠서 이 퀘스트를 공략하려고 합니다. 이 리오레이아 아종, 리오레우스 아종이 공중 패턴이 굉장히 더럽기 때문에 준비물은 이제 섬광하고 광충 그리고 함정 뭐 이렇게 좀 많이 가져가시는 게 좋고요. 장비 세팅은 해머로 갑니다. 해머. 블로스 셔터 이, 디아블로스 해머에 귀마개 오, 공격 사, 불내성 삼. 저 리오레이아, 리오레우스 둘 다 화염 브레스를 쓰는데 이 좁은 데다가 넣어놔가지고 브레스를 맞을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방어적인 옵션을 어쩔 수 없이 넣습니다. 제가 삼수레 캔데 삼수레를 다 타서, 다 타고 실패해봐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넣고, 약점 특효, 장인 이, 그리고 체력 증강 하나 넣습니다. 이것도 방어적 옵션이죠. 생존하려고. 그 다음 집중 하나, 무속성 강화 넣습니다. 장비는 옆에 용왕의 쌍한 도베르메일, 디아네로암, 오그코일, 데스기어 페르제, 귀마개 호석 삼, 체력복장, 부동복장 입고 있습니다. 네, 요걸로 가겠습니다. 식사는 미리 해놨고요.
あの。
자유퀘스트 신대륙의 하늘과 꽃 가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영상 찍기 전에 두 번 정도 시도를 했는데 두 번 실패해가지고 이번에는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미리 여기서 도핑, 귀인약, 방, 공격력 올리는 귀인약, 방어력 올리는 경화약, 도깨비 가루까지 뿌리고 괴력씨앗까지 먹어버리고 섬광탄 차고 가겠습니다. 진입하기 직전에 체력 복장 두르고 발리스타 탄은 안 챙깁니다. 아, 챙겨야 되겠다. 첫 방에 숨어서 한번 쏴보겠습니다. 몰래. 목표는 리오레이아 아종을 먼저 수렵하고 그 다음에 리오레우스 아종을 잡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 아직 인식 못했죠? 숨어가지고 살살살살 살살살살살살 가서 누르고 일단 쏴. 올라왔다 올라왔다. 빨리 쏴. 됐어. 네, 다행히 열 발 다 쐈습니다. 날랐죠? 섬광. 격추 성공. 아, 네, 다행히 리오레우스가 인식이 아직 안 됐습니다. 네, 이제 인식하고 올라왔죠. 내려가야 됩니다. 저 위에서 싸우면 좁습니다. 좁은 데서 싸우면 위험합니다. 그리고 격투장 가운데 구멍 함정 깔겠습니다. 여기 걸리면 스위치 있습니다. 요거 요거 이 스위치로 일단 걸려라. 누구 하나 걸려. 내려와. 피해, 비겨 비겨. 네, 일단 피하고. 누구 하나 걸리기만 해. 거기서 그러지 말고. 걸렸다 걸렸다. 네, 여기에 스위치를 동작시키면 저 돌멩이 떨어집니다. 돌멩이 리오레이한테 네, 떨어졌고 리오레우스도 맞아서 경지까지 왔습니다. 어, 좀 이제 격투장을 이용할 수 있는 헌터가 된 것 같습니다. 머리에다가 삼 차지 네, 들어갔고 빅뱅 어택은 한 방만. 어, 네, 경지 왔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어, 다행히 창화룡이 리오레이아 뒤쪽에서 브레스를 뿜고 있어서 어이 아프라.
네, 오토모 아이로가 마비도 또 깔아줬고요. 창활용 걸렸지만, 안, 창활용 때릴까? 안 때립니다. 레이아 때려야 됩니다. 레이아. 하나 먼저 빨리 잡아야 이 퀘스트는 성공 확률이 올라갑니다. 아이스 브레스 타이밍에 머리. 아이고, 씨. 안 보이는 데서 저렇게 브레스가 날라오기 때문에 제가 지금 체력 복장을 안 둘렀죠. 네, 정신없어서 안 누르고 이득 보는 느낌으로 체력 복장 둘러주고 물약 피 채우고, 네, 공중에 뜬 창활용 섬광으로 격추시켜서 시간 벌고 레이아 잡습니다. 레이아. 레이아 잡아야 됩니다. 어, 아파. 아, 네, 브레스 맞고 레이아 경직 왔습니다. 하나. 아이, 부위파괴가 돼버리는 바람에. 네, 공중에 떠서 내려올 때 하나, 둘, 셋. 아유, 연속 somersault를 쓰다니. 아, 기절. 두 대 맞고 기절. 꼬리치기 안 돼. 아, 네. 네, 체력 기약으로 채우겠습니다. 일단 살아야 됩니다. 네, 레우스 공중에 레이아 떴죠. 격추, 격추, 제발. 네, 공중에 또 뜰 겁니다. 섬광벌레장으로 격추시켰고요. 딜 넣겠습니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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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치기. 아유, somersault. 머리, 머리, 머리 때리고 있습니다. 머리 때리고 있습니다. 네, 공격하고 있고요. 체력이 좀 달았죠? 회복약 먹겠습니다. 회복약. 섬광 다 썼으니까 섬광 조합하겠습니다. 네, 빨리 섬광 다시 장착하고 일단 격추. 네, 격추하면서 덫에 걸렸는데 이 타이밍에 빨리 레이아를 잡아야 됩니다. 공중 somersault 안 맞았고요. 떨어지는 거 때려야 되고요. 또 공중 somersault. 섬광 착지하기 직전에 네, 섬광 써서 격추시켜서 또 데미지 넣고 있습니다. 네, 레, 레이아 잡았습니다. 레이아 잡았습니다. 네. 지금 레이아 잡았고요. 네, 이제 창활용 하나 남았으니까 이제 여유롭게 잡으면 됩니다.
또 꼬리 돌리기 회피, 회피했고요. 네, 브레스 타이밍에 머리 때려주고, 그러고 꼬리 피하고, 네, 다시 납도하고 섬광을 조합하겠습니다. 이제 경룡창을 쓸 수 있는데, 경룡창이 이제 사용 대기시간 일 분 전 됐다는 메시지가 뜨고 여기 스위치가 올라옵니다. 경룡창은 아직 준비가 안 됐네요. 그 전에 레이아를 잡았기 때문에 네, 갈무리 안 합니다. 지금 얘 잡아야 됩니다. 네, 경룡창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떴습니다. 격추! 섬광벌레장으로 격추됐고, 저 상태에서 경룡창 쓰면 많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한쪽만 맞나? 네, 삼백팔십오 데미지 떴고요. 머리, 머리 공격하도록 하겠습니다. 체력이 좀 달았습니다. 체력이. 네, 죽었네요. 아, 안타깝습니다. 체력 다른 것만 채웠으면은 안 죽고 깰 수 있었을 텐데 조금 아쉽습니다. 비약 먹고 휴대신약 먹고. 아, 이번에 수레 안 탔으면 되게 멋있게 깰 수 있었는데 마지막 <laughs> 집중력이 조금 부족해서 수레를 탔습니다. 수레 탄 김에 아이템 보충하고요. 이게 이제 평소 실력이죠, 사실. 네, 평소 실력입니다. 방금 이제 격투장에 제가 좀 익숙해졌습니다. 요 발리스타탄 리오 레이한테 다 넣고 가운데 구마엄정 깔아서 걸고 스위치에서 저 가운데 있는 돌멩이 떨어뜨려서 리오 레이한테 큰 데미지를 줘서 빠르게 잡았습니다. 빠르게. 어, 야야야야야, 소리도 없이, 소리도 없이 따라와. 근데 발리스타탄 쓰려고 돌았는데 반대쪽인 것 같네요. 체력이 없어서 도망가겠습니다. 경룡창 썼으니까 스위치 없어졌고요. 돌멩이도 썼으니까 없어졌을 겁니다. 네. 요거랑 발리스타탄. 이제는 잡으면 되죠. 격추시켜서 잡으면 됩니다. 아이고, 내려왔네. 네. 브레스 타이밍에 머리에다가 빠샤. 네. 해머는 이게 좋죠. 머리를 노리는 플레이. 한 번 더. 아유, 스턴. 빅뱅 어택 갑니다. 빅뱅 어택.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 다 맞았습니다. 네, 소리 질러도 귀막에 있어서 괜찮습니다. 공중에 날랐죠? 요거 격추시켜야 됩니다. 아, 또 내려왔다. 네. 또 백 스텝. 야, 이 섬광을, <laughs> 섬광을 많이 실패하고 있네요.
아, 고양이가 공중에 있을 때 마비를 걸어서 격추시켰습니다. 갓입니다. 갓. 갓냥이. 무기를 마비 속성 무기를 줬더니 공중을 격추시킨 다음에 마비를 걸어줬습니다. 아, 이 빅뱅 어택이 다섯 발 쓰면 저 머리 드는 동작 때문에 네, 마지막은 꼭 안 맞더라고요. 네, 섬광벌레장 깔아줬죠. 아이루가 고대 발목기 벌레장 가져오면 굉장히 좋습니다. 덫도 깔아주고 섬광도 깔아주고. 고룡 아닌 애들, 네, 마비덫 저희 깔아놓은 거 걸렸죠? 나이스. 아이, 시간이 내성이 생겨서 그런지 시간이 짧습니다. 일단 섬광 또 모자라니까 조합하겠습니다. 네, 리오레이아 갈무리 못했는데 시체 사라졌습니다. 시체 없어졌죠? 조금 아쉽지만 그냥 이 격투장 캐 할 때는 정신없으니까 잡아야 됩니다. 그냥 이 방향전환을 이렇게 잘해. 섬광을 <laughs> 계속 실패하네요. 야, 떨어져라. 그렇지. 쿵, 쿵, 따샤. 기절 안 걸리네. 아이, 기절 좀 걸려주시면 안 될까요? 어, 잡았네. 네. 체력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어우, 공격력이 세서 그렇지. 네, 창화룡 잡았습니다. 리오레이아 아종 잡고 창화룡. 리오레이아 아종이 홍화룡. 네, 홍, 붉을 홍자 써서 홍화룡. 리오레우스 아종, 창화룡. 네, 창화룡은 푸를 창자인가? 네, 한자로 아마 그럴 겁니다. 요 발목기 벌레장 정말 좋습니다. 네, 격투장 시설 대포는 이용을 못 해봤네요. 네, 대포는, 대포탄이 어딨지? 아, 여기 있네요. 대포탄. 대포의 탄. 근데 이거 나를 시간이 어딨어. 날르면은 와가지고 인식해갖고 올라와가지고 막 때리면서. 네, 발리스타탄 썼고, 가운데 있는 돌멩이 썼고, 경룡창까지 써서 격투장에서 준 환경 요소들 잘 활용해가지고 잡았습니다. 네, 격투장 이렇게 깨라고 있는 퀘스트 같네요. 십 분 오 초 걸렸습니다. 십 분 오 초 걸리고, 오, 자활용의 역린이 두 개나 나왔네요. 용맥석 나왔습니다. 아, 용맥석 없어서 고생했었는데 좋네요. 이거는 또 깨고 싶다. 안 없어지면. 네, 없어질 겁니다. 이거 한번 깨고 나면 안 없어지면 또 깰 수도 있나? 음. 아, 자유퀘스트에서 안 없어지면 또 깰 수 있죠? 또 깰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안 없어지기만 하면. 네, 복장 주는 퀘스트 중에 퀘스트가 없어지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어, 없어지는지 아닌지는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삼 트 세 번의 도전 끝에 성공을 했고요. 공방 아주머니한테 가겠습니다. 공방 아주머니한테 가서 장비를 얻어야죠. 퀘스트 완료를 보고 해야 됩니다. 네, 느낌표가 떠있고 해낼 줄 알았다고 하죠. 신대륙의 하늘과 꽃을 해결했구나, 고마워. 특수장비 회피복장 받았습니다. 근데 이 회피복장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제가 써보지는 않았는데 여러가지, 아, 이쪽이 아니죠. 장비 쪽에서 봐야죠. 여러가지 그 타임 어택이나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요게 지금 최고의 사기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효과 시간 구십 초, 재사용 시간 삼백 초, 회피 중 무적 시간이 길어지고 몬스터의 공격을 직전에 회피하면 일시적으로 공격력이 올라갑니다. 액션 프리뷰 보겠습니다. 복장 입고 굴렀을 때 몸이 반짝해서 빨개지고 공격력이 올라갔는데 사실은 액션 프리뷰에서는 이제 데미지 수치가 안 뜨니까 그걸 확인할 수가 없네요. 제가 알기로 이거 오십 퍼센트 정도? 네, 굉장히 많이 공격력이 오른다고 알고 있고요. 그래서 요거 굉장히 좋습니다. 그 복장, 부동 복장도 좋은데 제가 추천드리는 건 회피 복장 먼저 사십구 헌내 해방하시고 역전 개체 이제 찾으실 수 있으면 회피 복장 먼저 얻으시고 그 다음에 수렵하시면 굉장히 편하실 것 같습니다. 저는 헌터 랭크 구십 다 돼가지고 이제서야 얻었네요. 역전 개체 위험도 이짜리 만나는 게 그렇게 어려웠었습니다. 네. 네, 이것으로 회피복장 획득 퀘스트 공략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